예수님께서 이렇게 율법에 단호하셨습니까? 계명을 칼같이 지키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계명을 어기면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가 된답니다. 계명을 어겨도 된다고 가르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넘어서시는 분처럼 행동하셨던 것 같은데 오늘은 단호히 율법의 완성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율법은 하느님을 찬미하기 위해 생겨났습니다. 율법의 완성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그분 말씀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느님을 찬미하고 공경하고 그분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 바로 율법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의 완성은 꼭 이루어야 할 사명입니다. 율법이 부정적으로 간주된 부분이 있습니다만 율법은 하느님을 사랑하고자 우리가 고안해낸 방법입니다. 율법의 완성을 방해하는 요소를 살펴보고 율법의 완성, 하느님 사랑에로 나아갑시다.